안녕하세요, 음하신입니다. 오늘은 와우 영상으로 오랜만에 돌아왔는데요. 현재 와우 내부 전쟁이 갑자기 흥행하고 있어 수많은 유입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특히 이번 정보는 아이템 파밍 관련해서 효율을 중시하시고 손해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알아야 하는 정보이니 주목해주세요. 먼저 와우는 아이템을 파밍해서 강해지는 게임이죠. 하지만 던전을 가셔서 아이템을 먹었을 때 이게 내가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보다 좋은지 안 좋은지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특히 아이템 레벨이 엇비슷한 동일 부위 장비라면 더더욱 그렇겠죠. 그렇다 보니 커뮤니티를 봐도 각종 직업 가이드를 봐도 엔드 스펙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거나 아니면 부분적으로만 적용이 가능한 정보들이 꽤나 많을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해결해 드리기 위한 사이트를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 사이트의 이름은 레이드봇입니다. 이 사이트를 간단히 정리해서 왜 알아야 되는지 말씀드려 보자면, 첫 번째로 내가 플레이하고 있는 직업이 현재 나의 아이템 레벨과 이 차 스탯의 수치상 어떤 이 차 스탯을 앞으로 더 중요하게 가져가야 하는지 알려주기 때문이고, 두 번째로 중복되는 부위의 아이템을 먹었을 때 지금 내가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보다 좋은지 안 좋은지 시뮬레이션을 통해 명확하게 알려줄 수 있으며, 세 번째로 그래서 최적화된 장비 착용을 통해 어떻게 딜 사이클을 가져가야 딜이 가장 잘 나올지를 알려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수치적으로 더 알기 쉽게 시뮬레이션 검색을 한번 딸깍 할 때마다 나의 캐릭터의 평균 디피에스 수치를 알려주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쉽게 말하면 나의 전투력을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 와우를 하면서 아이템 파밍을 할 때마다 저도 매번 사용하는 사이트입니다. 그럼 바로 사이트 가이드로 넘어가 볼 텐데요. 필수적으로 애드온이 여러분들은 하나 필요하실 겁니다. 바로 시뮬레이션 크래프트라는 애드온인데요. 이게 없으면 조금 불편하실 거니까 꼭 설치 후에 가이드를 다시 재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설치하셨다면 바로 가이드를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달린 사이트로 들어가 보시면 상단에 메뉴가 많이 있을 텐데, 이 중에서 우측에 있는 모어를 클릭하신 후 Stats라는 항목을 눌러 보시면 내 캐릭터를 불러오는 두 가지의 방식을 보실 수 있으신데, 이때 인게임에 접속을 하셔서 내가 시뮬레이션을 돌릴 캐릭터에 접속을 하신 후에 내가 분석하고 싶은 장비를 이렇게 착용을 하시거나 한 개 이상의 경우에는 나머지는 모두 인벤토리에 놔두시고, 단일 또는 광역딜 관련 특성도 어떤 걸로 시뮬레이션을 돌릴지 미리 설정을 해 두시고, 채팅창에 슬래시 심크 라고 치시면 하나의 스크립트 창이 나오실 겁니다. 이것을 컨트롤 C를 통해서 복사를 하신 다음 다시 사이트로 돌아와 여기 두 번째 창에 스크립트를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상적으로 붙여 넣었다면 밑에 가셔서 Simulation Options라는 란을 열어보시고 파이트 스타일을 정하시면 되는데, Patchwork는 순수 단일 딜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Hectic Add Cleave라는 항목이 있는데 이거는 순수 광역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본인이 원하는 환경으로 설정하셔서 맨 하단에 녹색 버튼을 누르시면 시뮬레이션이 돌아갈 겁니다. 참고로 여기서 더 세부적으로 환경 설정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지만 이번 영상은 초보자 입장에서의 영상이니 나머지 환경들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제 라이브 방송에 오셔서 물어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돌리면 이렇게 대기창이 뜰 때가 있을 거고요. 기다리시다 보면 내 순서가 올 건데 순서가 되면 이렇게 시뮬레이션이 돌아가게 되고요. 이거를 또 기다리다 보면 이렇게 결과창이 나올 겁니다. 결과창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는 사실상 아이디 밑에 나오는 요 디피에스 수치이고, 그리고 맨 하단에 나오는 이 수치들인데, 보시면 저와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스탯, 즉 민첩이 제일 효율이 좋고요. 그 다음에는 영으로 돼 있긴 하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치명타, 특화, 유연성, 가속 요 순서대로 가장 효율이 좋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장비를 파밍할 때 최대한 치명타와 특화가 붙은 거를 먹으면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물론 이 이 차 스탯 수치들은 나중에 내가 파밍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계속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단일딜 기준이냐 광역딜 기준이냐에 따라서도 효율적인 수치가 무엇이냐가 바뀔 수가 있으니 이 점은 유의하시어 파밍을 효율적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앞서 언급한 대로 두 번째로 내가 동일 부위에 동일 아이템 레벨의 장비를 먹었는데 어떤 게 나에게 더 좋은지 모르겠다라고 하실 때 시뮬레이션을 돌릴 수 있는 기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시 메인 페이지에 가시면 이번에는 Top Gear라는 항목을 선택하시면 아까와 같은 스크립트를 붙여넣기 할 수 있는 창이 있을 겁니다. 이 창에 본인이 원하는 환경의 스크립트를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본인이 착용 중인 아이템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들이 나오게 되는데, 밑에 보시면 각종 환경 설정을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씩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 아이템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착용 중인 것과 착용 중이지 않은 아이템을 골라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볼 수 있게 할 건데요. 저 같은 경우 장신구와 반지 하나를 비교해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교할 거를 클릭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총 세 가지 반지와 세 가지의 장신구가 선택이 되게 되고, 시뮬레이션은 이 중에서 두 가지를 착용해서 비교 분석하여 결과값을 줄 겁니다. 또한 나머지 환경은 설정할 것들 중에서 물론 마부나 보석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초보자분들은 밑에 특성에서 단일딜과 광역딜 특성 하나를 아까 만드셨다면 해당 시뮬레이션을 돌릴 때 어떤 거를 돌리실지도 한 개를 지정해서 돌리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야 와우 특성상 단일과 광역딜은 따로 시뮬레이션을 돌려 디피에스를 알아봐야 하는 게 정석이니까 비교 분석을 할 아이템에 대한 결과를 정확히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아까 이 차 스탯 가중치 돌릴 때처럼 단일딜이면 패치워크, 광역이면 Hectic at Cleave를 지정하신 후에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약간의 시간을 소모하여 이렇게 시뮬레이션이 돌아가게 되는데요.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 결과가 이렇게 나올 겁니다. 보시면 현재 착용 중인 장비보다 착용 중이지 않은 게 더 좋다고 나올 때는 노란색 박스로 알려주고 있죠. 또한 밑에 가보시면 각 세팅들마다 디피에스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도 보실 수 있는데, 특성과 아이템 사용 또는 착용 순서에 따라서도 디피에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당 세팅으로 최적화된 딜 사이클을 보고 싶으시다면 메인 페이지에서 Quick Sim을 누르시고요. 아까 이 차 스탯 효율을 보는 시뮬레이션과 동일한 방법으로 설정하신 다음 시뮬레이션을 돌리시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보시면 나의 총 딜량 내에서 스킬들이 차지하는 비중, 뭐 데미지 이런 등등의 각종 수치들이 나올 텐데요. 맨 아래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기술들을 사용한 순서를 로그로 기록해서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 로그는 즉 내 스킬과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한 순서를 기록한 로그인 거죠. 참고로 딜 사이클을 알아보거나 연구하는 방식은 이 사이트 말고도 충분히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중에 하나로 이 사이트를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더 편하신 방식이 있으면 그거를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 사이트를 한번 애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지금 앞서 말씀드린 이 세 가지의 시뮬레이션들은 말 그대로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각종 던전이나 레이드에서 발생하는 변수들에 대한 대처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전에 들어가시면 조금 변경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최대한 효율적으로 딜하기 위해서 어떠한 딜 사이클을 가져가야 된다, 혹은 어떤 장비를 착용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그래도 최대한 계산해서 보여주는 거니까 이 사이트가 왜 유용한지 제가 설명드린 세 가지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설명이 잘 되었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많은 신규 유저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와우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템 파밍을 더욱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면서 추가적인 질문은 댓글이나 라이브 방송에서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행복하시고요. 즐거워하세요.